지난 15일 대정부 질문에서 석화산업 위기로 지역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맞고 있는 여수시를 하루빨리 산업위기 선제 대응지역으로 지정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어제 오전에 여수 산단의 산별 노조들이 모여서 여수 석유화학 산업 위기 대응을 위한 공대위를 발족을 했습니다. 산단 노동자들이 직역을 넘어서 손을 맞잡고 대응에 나선 일은 처음인데요. 정부와 정치권도 이에 부응해서 관련 대책을 서둘러야 하고 바로 선제대응 지역 지정을 좀 서둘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하고요. 내일 그 산업위기 대응 심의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이고요.
예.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산단 노동자와 시민들의 고통, 불안을 좀 빨리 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선제대응 지역 지정도 중요하지만 제도 취지에 맞게 그 안에 충분한 지원 사업들이 담기고 또 적시에 좀 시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남도가 산자부에 신청한 세부 지원 사업이 5개 분야에 걸쳐서 19개 사업 3,700억 원에 이릅니다. 당장 시급한 위기 중소기업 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은 필수적이고요. 석유화학 산업 위기를 근본적으로 타개할 수 있도록 연구 개발 또 성과 사업화에도 충분한 예산 좀 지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잘 살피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예.